안녕하세요. 승호의 차이 차이성형외과 최승호 원장입니다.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신 질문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콧대가 기본적으로 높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을 제거를 해도 되는데, 콧대가 높지 않으신 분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콧대에 실리콘을 좀 낮추는 거죠. 본인의 연골로 사용해서 코끝의 모양을 잡으면 아무래도 부작용이나 이런 게 조금 덜 하실 수는 있는데, 귀연골을 쓰든 비중격연골을 쓰든 늑연골을 쓰든 코끝을 많이 세우게 되면 코끝에 피부가 얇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연골도 조금 만져지거나 비출 수가 있기 때문에 실리콘이 비추는 게 아니고 연골이 비추는 거라고 하면 코끝의 높이를 조금 낮추는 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진피를 조금 더 보강을 해주는 형태로 수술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리콘을 무조건 안 쓴다라고 이렇게 하기는 그거는 이제 원래 코의 상태에 따라서 보고 답변을 조금 드릴 수 있는 점인 것 같습니다. 코 수술 직후에 빨간 거는 수술 직후니까 빨갈 수도 있고 멍도 있고 붓기도 있고 다 있을 수가 있는데, 코 수술 하시고 충분한 5개월, 6개월, 1년 이렇게 지나고도 계속 빨갛다고 하면 코끝이 좀 자극을 받아서 그러실 수도 있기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코수술 했다고 해서 겨울을 되면 코수술 안 하신 코도 밖에 나가면 추우면 빨개지고 그러잖아요. 코끝이 자극을 받고 아니면 염증이나 이런 것 때문에 빨간 경우는 좀 구분을 해줘야 할 것 같고요. 일시적으로 있는 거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은데, 지속적으로 좀 빨갛다거나 아니면 빨간 게 좀 심해진다거나 아니면 빨가면서 열감이 좀 느껴진다거나 아니면은 통증이 동시에 있으면서 통증이 심해진다거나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염증이나 염증으로 인한 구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수술하신 병원에 가서 좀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 일시적으로 잠깐 빨개졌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이런 거는 일반적인 현상이니까 조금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술 후의 시기나 아니면 코끝의 정도에 따라서 그 경과를 조금 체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지켜보셔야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코 수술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고요. 또 질문 주시면 다음에 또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이성형외과 최승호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